많은 기대를 모았던 내 사랑 파트 21회 예고편에서 팬들은 드디어 앞으로의 내용을 엿볼 수 있었다. 예고편의 한 가지 눈에 띄는 디테일은 상당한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중심 인물인 길채가 비니를 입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겉보기에 눈에 띄지 않는 이 액세서리는 팬들의 토론의 초점이 되었습니다. 앞선 티저 영상을 떠올리며 예민한 시청자들은 길채의 결혼이 겉모습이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했다. 그녀가 결혼한 척하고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데 이는 등장인물이 거짓 신분을 취하는 고전 줄거리를 연상시키는 개념입니다. 예고편에서 길채가 실제로 구셀레무와 결혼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야기는 두꺼워진다. 이러한 예상치 못한 사건의 전개로 인해 팬들은 연인들이 비극적으로 이별하는 로맨틱 서사와 평행을 이루게 되었으며 이는 바람처럼 휩쓸려가는 듯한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또 다른 인물 구원무가 군대에 징집되면서 스토리는 더욱 암울해진다. 시청자들이 그의 생명에 대한 두려움, 그가 전장에서 죽음을 맞이할 가능성을 두려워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불안감 속에 팬들은 드라마의 방향성에 대한 희망과 염원을 내비친다. 어떤 사람들은 내러티브가 기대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을까 걱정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작가와 제작진의 노련한 조화에 대한 믿음을 유지합니다. 연인이라는 타이틀로 시청자들 사이에 엇갈린 감정을 불러일으킨 드라마다. 11회 유튜브 영상 댓글에는 설렘이 고스란히 드러나는데 특히 길채가 과부가 될 것이라는 전망, 일부 시청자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운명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진다. 예고편 속 또 다른 인물인 장현이 내뱉는 특별한 대사에 기대감이 일렁인다. 그는 길채에게 소통을 촉구하는데 이는 흥미로운 질문을 불러일으키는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요청이다. 이 문맥에서 의사소통이라는 용어는 편지를 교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장현이 길채에게 보낸 편지가 그들의 운명을 긍정적으로 바꿔놓았던 파트 1에서 놓친 기회를 회상합니다. 장현이 탈퇴한 지 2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길채를 완전히 잊은 것은 아닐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장현이 길채에게 연락한 동기는 길채의 안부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 혹은 구등과 결혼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의 미련으로 해석될 수 있다. 11화 예고에서 눈에 띄는 디테일 중 하나가 바로 길채의 비니.
평범해 보이는 이 액세서리는 팬들 사이에서 호기심과 추측의 초점이 됩니다. 아직 상황은 불분명하지만 예고편에서 장현이 언급한 소통에는 반전을 암시하는 의미 있는 의도가 담겨 있을 것으로 시청자들은 기대하고 있다. 또한 예고편에서는 길채의 청나라 여행이 조명된다. 그녀가 포로로 잡혔다는 가정과 달리 실제로는 납치된 것으로 밝혀졌다. 이 공개는 그녀의 캐릭터의 복잡성을 더해 팬들이 다가오는 에피소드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라마가 전개되면서 팬들은 긴장감에 빠지며 복잡한 줄거리가 어떻게 해결될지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고편은 수많은 논의와 추측을 불러일으키며 시청자들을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는 시청자의 참여와 열정을 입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청자들은 숨을 죽이며 탄탄한 스토리에 감사함을 표하고 그동안 제기된 수많은 질문에 대한 답을 기대하며 다음 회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